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에게 말하였다. 너는 칼을 차고 창을 메고 투창을 들고 나에게로 나왔으나 나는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곧 만군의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너에게로 나왔다. 오늘 본문은 믿음 안에 있든 믿음 밖에 있든 많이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하는 골리앗 앞에 소년 다윗이 물매를 들고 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네게로 나아간다. 다윗의 선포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윗과 골리앗의 힘의 근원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골리앗은 칼과 창과 단창이라는 자신의 실력과 재능을 의지하지만 다윗은 철저히 만군의 하나님, 천지를 주관하시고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땅을 사는 성도의 고백이 동일합니다. 나를 의지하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힘의 근원은 나에게 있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독수리 날개침과 같은 새 힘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나의 감정, 나의 지식, 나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여호와의 신실하심과 계획하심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